궁합.
예.
<laughs> 한동훈과 최강욱 궁합 어때요?
예.
두 분이 이제 으르렁거리고 엄청 싸우는데
근데 두 분이 참 재밌는 게 싸움으로 인해서 서로가 시너지 효과를 보려고 애를 쓰시는 게 아닐까. 내면적으로 두 분이 친할 것 같아요. 친할 것 같고 뭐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겠죠. 두 분이 앙숙으로 이렇게 가신다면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최강욱 의원하고 한동훈 의원이 만약에 서로 진짜 머리 터지게 싸우신다고 하면 뭐 서로 상처를 입으시겠지만 최강욱 의원이 집니다. 그
이제 내면적으로는 서로 친하다.
어, 저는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청문회나 이런 데 나오시기 전에 둘이 통화를 하지 않으셨을까. 뭐 서로 성향이 너무 비슷하니까 그렇게 다투실 수 있어요. 과연 이 나라를 <laughs> 어떻게 건설적으로 잘 풀어내 갈까, 거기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싸우고 그러셔야 되는데 그 동네 어린 아이들처럼 싸우는 것 같지 않습니다. 그 비슷하니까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. 친할 것 같아요. 근데 겉으로 보여지는 서로의 입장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싸우는 거고, 그 싸움을 통해서 서로 시너지 효과를 노리시는 게 아닐까. 그리고 싸움하기 전에 두 분이 <laughs> 통화를 하지 않으실까, 그렇게 봅니다.